안녕하세요. 5월 31일 토요일 여름하늘TV입니다. 우리 오늘 푸야 보니까 가산위에서 이렇게 뿌빠뿌빠도 하고 조금씩 조금씩 컨디션이 회복되는 것 같기도 하고 아직은 좀 지켜봐야 할 상황 같습니다. 아무쪼록 우리 푸야가 얼른 기운 차려서 푸주머리도 하고 푸사인 볼트도 보여줬으면 좋겠습니다. 초여름입니다. 어느덧 5월 말일인데요. 모두 5월달도 고생 많으셨고요. 우리 푸덕이님들 6월달도 행복한 한 달 되기 기원하겠습니다. 우리 푸야도 6월에는 항상 환생, 행복한 선수핑 생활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. 여름하늘TV 매일 아침 9시 50분, 밤 9시 50분 약 12시간 라방하고 있으니까 많은 참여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